그래요?
시고요. 네네네.
마음이 따지다가 아, 그러면 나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제가, 예, 제가, 네네네.
예.
우리 저 이 대표님한테 몇 가지만 조합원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대신해서 여쭤볼게요. 지금 조합의 무궁화신탁이 아마 관리신탁돼 있는데 조합 자금이 있나요?
거의 없습니다, 지금. 예.
거의 없다고 하는 건 몇 억 정도는 있는 건가요?
아니, 없습니다.
없죠.
예.
그럼 조합 저기 모델하우스는 지금 보증금 얼마에 올 얼마 정도 들어가나요?
8천에 지금 한 1,000만 원 정도인데 이번 달 말로 모델하우스는 이제 예, 끝나는 겁니다.
네. 다 끝나는 건가요? 네. 그럼 직원들 그러면 자금은 아예 뭐 다 없는 상태고 직원 급여나 이런 건 밀린 건 없고요.
예. 직원 급여는 이제 저희 이 키울 때의 급여니까
네, 아니 그 조합,
조합장님은 한 7, 8개월은 밀려 있는데 큰 뭐 의미가 있습니다만
네. 그럼 경리 부분하고 저기 전무님하고는
그건 이제 뭐 밀려 있는 건
네네네, 알겠습니다.
예,
그럼 조합에 지금 뭐 자금은 제로인 상태로 보면 되고요. 그리고 나머지 뭐 회계나 이런 거는 적발감사를 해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여기서 따질 부분들은 아니고요. 그리고 공증은 솔직히 뭐 공증 <laughs> 적어주려면 의미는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끊었고요. 그리고 어디 질문에 좀 포인트들을 잡아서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. 한번 저쪽에, 예.
네, 105동 1802호 가입자인데요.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거는 1,000만 원씩 냈을 때 그 상환이 안 됐을 때는 다 돌려주신다 그랬잖아요.
네네네.
상환이 돼서 30억이 생겼으면은 매몰 비용으로 처리가 되는 건지 아니면 그것도 반환이 되는 건지가 궁금하고,
아, 제가 잘 안 들려서 다시 한번.
30억이 거출이 됐을 때 사업을 추진했을 때 이게 매몰 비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 그게 해다가 중간에 그 뭐 저거 민간 임대주택을 안 됐을 때 매몰 비용으로 되는 건지 아니면 반환해 주는 건지 그거 묻고 싶고요.
네. 아, 네네네.
그리고 민간 임대주택 할 때 50%밖에 승산이 없다고 아까 말씀하신 것 같아요. 50% 50이요?
아, 동화하고 협상 가능합니다.
아, 동화하고요. 아, 민간임대주택은 그럼 지구단위 계획으로 하면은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건가요?
둘 다 가능합니다. 100% 가능한데요. 이제 세대수가 좀 줄고 층수가 좀 다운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시에서 여러 가지 허가 부분 때문에. 그러면 제가 방금 얘기 드린 부분은 저희가 이제 고민을 좀 해봤어요. 왜냐면은 그래서 어떤 방식이 좋을까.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딱 여기 조합원들이 그동안도 피해가 큰데 제가 여러 번 밴드에도 올렸지만 저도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조합이 이거 살아나가는데 이자 부분, 그러니까 금융비용이 1년에 30억 정도 되잖아요. 금융비용도 못 구하면 사업자가 <laughs> 금융비용도 없는데 그동안에 뭐 어차피 발생한 금융비용이잖아요. 그리고 380분, 저는 380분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이분들은 5천만 원씩 대출을 받았잖아요.
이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100% 참여해야 된다고 봐요. 왜냐하면 지금 이 30억이라는 돈은 걷어서 금융비용이거든요. 그럼 조합에서 대신 걷어가지고 금융비용을 내는 거예요. 만약에 사업이 안 가면 본인들이 다 떠안고 다 내야 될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저라면 제가 여기 3억도 마지막에 투자하고, 투자가 아니죠. 차용이죠. 차용. 첫 번째 차용하고 들어온 것도 아직까지는 사업성이 있다고 본 거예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8, 9천만 원씩은 다 내셨는데 이제 잔압으로 내셔야 될 비용은 한 2천만 원 정도, 뭐 어떻게 잘 금융이 잘 풀리면 1천만 원 가지고도 가능할 것 같은데 2천만 원은 생각해야 돼요. 2천만 원씩 내면은 아파트는 뭐 1650에서 뭐 많이 본다고 하면 1700선인데 우리가 뭐 여기 일반 임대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부분들도 있는데 그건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. 어차피 일반 임대든 지주택 아파트든 똑같은 개념이에요. 자기가 소유하는 개념이고 그리고 브랜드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 다르니까 그 정도면은 일수권에 전철이 있는 데고 그리고 지금 부동산 시장이 그 공사비라든가 이런 게 너무 많이 올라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아파트 분양은 제가 봤을 때 1700 이하의 분양가는 안 나올 거예요. 뭐 분양을 받을지 안 받을지는 그런 미분양이 생길 거고 만약에 더 높게 나가면은 그러면 공급이 줄어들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1700 이하의 아파트는 앞으로 안 나온다고 봤을 때 우리 조합원들이 그래도 뭐 큰 이득을 보고 처음에 시작했지만은 어차피 여기까지 와서 매몰비 많아졌지만은 기본은 할 수 있겠다. 그리고 조금 더 뭐 1800 이상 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들어간 비용에서 뭐 1000만 원이면 한 3천만 원 정도 더 올라간다고 하면은 조금 더 이득을 볼 수도 있는 거고요. 1650에서 뭐 100만 원 정도 떨어진다고 하면 시세가 1550이라고 하면 내가 9천만 원 손해보느니 그때 해봐야 한 3천만 원이잖아요. 그럼 6천만 원은 남으니까 물론 이제 경제적인 여건들이 다 달라서 그게 제일 고민일 것 같아요. 지금 엄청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기업도 마찬가지고 자금이 다들 어려워요. 뭐 돈 1천만 원이 글쎄 못 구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투표용지에도 제안 드린 건 뭐냐면 일단은 의사타진을 오늘 해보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의 그 인원이 나오시면 일단 단톡방을 만들어서 그리고 조합 펀딩을 한번 만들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여유가 좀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. 당장 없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비용은 일단은 30억 이하로 거쳐서 투입이 된다고 하면 저는 안 된다고 보고요. 왜냐하면 그 이후에 지금도 안 내신 분들이 나중에 뭐 돈을 내시겠어요? 그러니까 그거는 내시면은 그냥 다 그리고 이 조합에 돈 빌려줄 사람은 대한민국에 없죠. 금융기관도 마찬가지고 조합원들이 안 내면 방법 없어요. 그래서 최하 금융비용 정도도 못 구하면 그거는 사업 접어야죠. 그래서 3천만 원, 30억까지는 모으는데 한번 의견을 들어보고 할 건지 말 건지를.
그리고 모으는 방법도 그러면 자기 단톡방을 만들어서요. 전체 자 나는 뭐 한번 1억을 내보겠다. 그렇다고 하면은 펀딩이라는 건 뭐냐면 조합 펀딩이라는 거는 자기가 추가 금액에 대해서는 연 11% 조합에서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아마 지금 당장은 하실 분들은 없을 거예요. 근데 나중에 조합이 안정화됐을 때 어디 뭐 외부 자금을 끌어들이는 것보다는 조합원들끼리 어디 은행에 넣어봐야 뭐 요즘에 3% 5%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. 이 조합에다가 그냥 펀딩 먼저 좀 1,000만 원을 더 넣으시는 분은 뭐 한 12% 정도 계산해서 오늘 그래서 그 투표 용지에 그런 내용들도 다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카톡에서 한번 쭉 다 해보고 그래서 뭐 근처에 한 20억 이상이 나온다고 하면 그 다음에야 뭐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 변호사 계좌든 에스크로 계좌든 개설해서 돈 넣어가지고 뭐 다시 그 돈 넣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새마을 금고를 뚫어야죠.
근데 저 여쭤보고 싶은 그게 시간상으로 그렇게 해서 새마을금고 협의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근처의 문제는 없나요?
뭐 네. 뭐 시간은 제가 봤을 때는 3월 아니 지금 27일 날부터 1차인데 제가 4월 10일 정도가 270억이에요. 270억 이상은 절대로 낙찰되지 않는다고 봅니다. 어떤 분들은 400억 이상도 얘기하는데 그건 돈 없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요. 돈을 가진 사람들은요. 현재 시장에서 이 조합에는 미지수가 두 가지가 있어요. 가장 큰 미지수는 지역주택조합 토지는 아파트 허가를 내려면 한 10개 정도 부서에 협의를 거쳐야 되는데 주택과에서 아 여기는 지역주택조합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허가를 반려를 합니다. 그러면은 행정소송을 해야 돼요. 행정소송 하면은 공무원들은 절대로 자기가 뭐 불리한 얘기는 아니 불리한 일은 하려고 하지는 않아요. 그럼 이 땅을 공매받은 사람은 행정소송하고 그다음에 동화 땅 해야 되고 그러면 낙찰받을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동화 하나 그리고 들어온다고 하면 권리분석을 잘못해서 들어온 사람이에요. 아, 지역주택조합이 허가가 되나 보다. 그렇지만 그 사람은 잔금을 못 낼 거예요. 왜냐하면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지역주택조합의 땅에 대출을 해주지 않습니다. 그 사람은 잘못 들어올 가능성은 있지만요. 어떻게 보면 저는 200억 이하로 내려갈 수 있다고도 봐요. 현재 전국의 아파트 부지라든가 미분양이 너무나 많고요. 건설회사 아니면 들어오지 못하는데 건설회사들이 요즘 너무나 안 좋아요, 상황들이요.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부분은 그런 예상을 하기 때문에요. 그 새마을금고 부분에서 저희가 돌파를 못하면 답은 없다고 봅니다. 저는 새마을금고를 뭐 가서 어떻게 하든 부딪혀보고 30억을 모았는데 새마을 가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정 안 되면은 뭐 지금 얘기했던 최후의 수단은 뭐 가처분이나 이런 부분들까지 해보겠지만 그거 가서 부딪혀 봤는데 안 된다고 하면 돌려주고 그냥 끝내야 돼요. 4, 5, 5 모아서 돈 또 들여가고 시간 뭐 이렇게 하고 스트레스 받아가면 누구를 믿었네 못 믿었네 뭐 이런 싸움 계속 하실 거예요. 저는 안 된다고 봐요. 여기까지만. 건강에도 해롭고요.
저.
네네네.
말 자체가 좀 이상하다.